안녕하세요. 구해줘빌딩 김지연.
김지현.
박시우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중곡역에 위치한 건물 리모델링 완공 단계 현장 소개하려고 나왔는데요. 이 건물이 1980년에 지어진 노후 건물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재탄생되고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럼 오늘 소개할 건물의 위치와 상권 알려주세요.
7호선 중곡역 도보 7분 초역세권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24m, 10m 대로변 코너로 횡단보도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요. 중곡 제1골목시장 위치하여서 거주민 등 유동인구 또한 많고요. 그리고 지하철역 주변에 먹자상권과 초등학교도 위치하여서 다양한 F&B 업종들이 입점되어 있고요. 중랑천 산책로와 동부간선도로 진출입도 용이해서 성수, 왕십리, 강남, 송파구 지역으로 이동도 편리한 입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할 건물 어디에 있나요?
네, 바로 뒤에 저 건물입니다. 리모델링 전입니다. 대지 면적 103.91평, 건축 면적 51.75평, 연면적 258.02평, 지하 1층에서 지상 4층이고요. 건폐율은 49.8%, 용적률 199.21%, 2종 일반 주거 지역에서 용적률은 채워졌었고 건폐율 한도는 10% 남아있었던 상황이고요. 이젠 리모델링 후에는 연면적 256.65평, 지하 1개 층에서 지상 5개 층으로 바뀌었고요. 건폐율은 48.48%, 용적률은 199.21%, 이번 리모델링으로 버려지고 있던 면적을 찾아내고 5층으로 활용성을 높인 리모델링 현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면적도 한 평이 줄었고 용적률 그대로고 건폐율 줄었어요. 근데 이게 사연은 어떻게 된 거냐면 실제로는 한 개층이 더 올라갔어요. 근데 장애인 엘리베이터를 넣고 주차장 진입로가 기존의 그 필로티 타입으로 해서 연면적에 빠져야 되는데 기존에 희한하게 허가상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거를 발치를 해서 증축을 하니까 20여 평 이상의 면적을 증축을 할 수 있었는데 없었던 면적을 저희가 찾은 거기 때문에 숫자는 늘진 않는 거죠. 실제로는 30평 가까이 증축을 하지만 숫자상의 증축은 없기 때문에 주차 대수를 늘리지 않으면서도 현실 증축은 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기존의 건물의 용도랑 현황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기존에는 지하 1층, 이전 지상 4개층, 총 5개 층 건물이었고요. 음식점, 노래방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전형적인 동네 상권인데 건물이 워낙 노후화돼 있다 보니까 월세도 너무 낮고 엘리베이터도 없어서 상부층은 월세가 좀 잘 안 맞춰지는 그런 상황인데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맞출 수 있는 좋은 상권인데 엘리베이터가 없고 건물이 노후화돼 있고 기존의 세입자분들이 잘 나가지 않는 그런 방식이다 보니까 월세가 굉장히 낮게 책정돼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외관이랑 이런 포인트들도 설명해 주세요.
외관은 저희가 임대 MD 구성을 1층은 편의점, 상층부는 의원으로 저희가 컨셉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창호 사이즈를 시원스럽게 해서 심플하게 했지만 대로변이라 너무 저는 노출, 가시성이 굉장히 넓어서 디자인에 아쉬움이 있어서 저희가 루바를 덧댔어요. 루바를 덧대서 그리고 저 조명을 추가하면서 약간은 좀 시선을 끌 수 있는 화려함을 더 포함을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해당 건물은 주차는 몇 대까지 가능할까요?
주차는 5대 지금 가능한 상황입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건물 조금 가까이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건물 입구로 와봤는데 이렇게 들어와서 엘리베이터가 이쪽에 있네요.
특히나 이제 코너 대로변이잖아요. 원하시는 임대 MD 구성이 병원이나 학원 이런 쪽으로 이제 대로변들은 가치가 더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바닥 면적이 조금 더 넓어야 돼요. 그래서 계단실을 좀 이 안쪽 깊숙이 좀 밀고 전면이 다 튀는 상황으로 실구성을 바꿨고 통유리가 코너를 딱 감싸고 도는 그런 상황이고요. 1층은 진입을 해야 되니까 1층만 부득이하게 좌우가 쪼개졌는데 1층은 임대료가 세니까 큰 점포가 하나 들어오기보다는 두 개 정도 나눠질 수 있을 거라고 봤고, 이미 작은 공간은 복권방이 이미 들어와서 공사 중인데도 영업을 하고 계세요. 이런 니즈가 적합하게 좀 적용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2층으로 올라와 봤는데 탄탄하고 넓네요.
맞습니다. 지금 층고도 잘 확보돼 있고 코너로 되어 있는 건물이다 보니까 창호를 이렇게 넣으니까 굉장히 시원스러워졌어요. 옛날에는 막혀 있었고요. 계단실에 지금 바닥에 흔적이 보이죠. 계단실이 분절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큰 공간을 이제 누릴 수가 없었어요. 지금은 한 층당 한 개 의원, 학원 이런 것들이 충분히 들어와서 영업을 할 수 있는 컨디션이 됐고, 제가 이 현장만의 굉장히 좀 특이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통 저희가 계단실을 만들고 증축을 하게 되면 어떤 리모델링 회사든지 대부분의 회사들이 증축층을 H빔 구조체로 시공을 합니다. 그 부분이 조금 빠르고 비용 절감의 효과가 있는데, 이 현장은 증축하는 부분의 구조 프레임을 철근 콘크리트로 적용을 했어요. 증축을 안 한 원래 영역은 철근 콘크리트, 증축을 한 층은 H빔, 그리고 마감을 지으면 그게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모르는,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됐는데, 여기는 모든 구조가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져 있어서 애초에 처음부터 이렇게 지어진 건물인 양 구조체가 좀 마무리가 된 상황입니다.
저희가 내부를 둘러봤는데 지금 현재 증축 공사 중이어서 저희가 다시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해당 건물이 이제 증축이 하나 됐잖아요.
네.
그쪽은 뭐 어떤 포인트들이 있을까요?
건면적이 이제 50평 정도 되는데 증축 면적은 30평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30평도 사실 이런 도심가에서는 적은 월세가 아니죠. 그래서 저희가 장애인 엘리베이터, 주차장, 뭐 진입로 이것저것 박박 끌어가지고 증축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남는 20평 정도는 자연스럽게 테라스가 된 상황이고요. 5층에 테라스가 있는 여건도 사무실이나 공방 이런 쪽으로 해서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전체 인허가 기간은 한 6개월 정도 대수선과 해체 심의 두 가지를 받아서 진행을 했고요.
그럼 여기까지 이제 공사 현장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수익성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쪽 중곡 쪽 지역은 시세랑 매매 거래 금액 어느 정도인가요?
이 주변의 호가는 밸류업이 필요한 건물 기준으로 지금 현재 건물 인근에 비슷한 입지가 평당 4천만 원 후반대 형성이 되어 있고, 역에서 조금 가까운 곳은 6천만 원 정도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거래가 같은 경우는 신축이 필요한 건물이 3천만 원대, 그다음 밸류업이 필요한 건물이 4천만 원대 거래가 되어 있고요. 현재 시세로 대략 평당 한 7천만 원 정도 만약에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 그래도 임대까지도 저희는 잘 맞춰질 거로 보이다 보니까 수익률이 나오는 건물로 가치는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네.
지금 해당 건물이 1층은 많이 쪼개져 있고 2층부터는 이제 넓은 평수로 되어 있잖아요.
네. 네.
각각 어떤 임대가 맞춰주면 좋을까요?
저층부는 먹거리 F&B는 뭐 무조건 지금 뭐 주변에 보시다시피 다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그거는 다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상층부 같은 경우는 병의원, 학원, 헤어샵, 네일샵, 대로변 사거리 코너 건물의 이 가시성을 좀 이용해가지고 어떤 업종도 들어오더라도 저는 실패가 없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건물주님께서는 낮은 임대료를 받으셨다고 들었는데 그럼 이제는 예상하는 임대료랑 수익률 어떻게 될까요?
네. 저희 건물 같은 경우는 지하 같은 경우는 현재 NI 한 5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1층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18만 원은 뭐 충분히 가능할 거로 보이고, 그 다음에 상층부 같은 경우도 제가 봤을 때는 엘베가 다 있기 때문에 8만 원 정도 이상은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본 건물의 예상 임대료 같은 경우는 보증금 2억 5천에 임대료 한 2,500만 원 수준으로 맞춰지지 않을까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저희가 중곡동에 있는 리모델링 완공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리해보면 세 가지로 압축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사거리 코너의 입지 상권성이 굉장히 매력적이고요. 또 두 번째로는 증축이랑 구조 보강으로 인해서 건물의 활용성이 극대화됐다는 점. 세 번째로는 안정적으로 임대 수익을 낼 수 있어서 장기적인 지가 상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사용과 투자 모두 매력적인데요. 이렇게 노후 건물도 건물의 장기적인 잠재력과 또 구해줘 빌딩의 솔루션만 있다면 세련된 랜드마크로 재탄생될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저희 영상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
시공 좋아야, 시공 좋아야, 리모델링은 시공 좋아야, 시공 좋아 함께 할 거야.